중대재해처벌법은 산업 현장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했을 때 원청과 하청의 관계, 종사자 지위와 관계없이 원청기업의 경영 책임자를 처벌할 수 있습니다. 법이 시행된 지 지난 1년 처벌을 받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인명피해가 없어서 이런 결과라면 좋겠지만 중대산업재해로 숨진 노동자 600명이 넘습니다. 법은 시행됐지만 처벌은 없었던 지난 1년 돌아보겠습니다. 부산노동권익센터 석병수 센터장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년이 지났는데 노동계와 재계 모두 부정적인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작년 한 해 644명의 노동자가 일터에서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산업재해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법 시행 이전과 비교하면 전체적으로는 조금 줄긴 했지만 법이 실제로 적용되는 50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오히려 늘어나는 현상 때문에 노동계에서는 이제 법이 있으나 제대로 적용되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재계에서는 처음부터 이 법이 잘못되어서 산재 사망을 줄이는 효과가 없다, 이렇게 좀 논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중대재해처벌법은 OECD 38개 국가 중에서 사망사고가 많은 산업안전 최하위국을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중요한 결단이라고 생각합니다만, 현재 이제 정부와 재계는 너무 급하게 성과와 결과를 지금 예단하면서 법 취지 자체를 흐트려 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우려가 되는 좀 시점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실효성에 대한 부분을 1년간의 결과로 따져볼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도 불과 1년 만에 이 법이 잘 된 것이냐 못 된 것이냐 속단하긴 이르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센터장님 말씀은.
예.
근데 핵심은 사업주나 경영 책임자에 대한 처벌인데 말씀하신 대로 644명이 숨졌는데 처벌까지 이어진 사례가 없었고 그렇다면 이게 지금 재판 결과 안 나왔다는 얘기가 될 테고 그리고 기소율도 매우 낮아요.
네, 그죠. 예.
이거 지금 뭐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걸?
지난해 이제 1월 27일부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에 지난 연말까지 산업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노동자는 596명입니다. 이 가운데서 중대재해법으로 229건이 입건이 됐고, 또 노동부는 수사를 거쳐서 34건을 검찰에 송치하게 됩니다.
예.
18건은 내사종결 처리했고, 177건은 여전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경찰은 이제 송치 사건 가운데 11건만을 이제 재판에 넘긴 상황입니다. 그런데 아직 단 한 명도 이 법으로 처벌이 된 사람은 없습니다.
그 기소가 되고 나서 혐의 무죄 판결이 난 경우도 있었습니까?
예. 무죄 판결은 아직 난 적은 없습니다.
아직 그 결과가 안 나온 부분이 있다는 것이고요.
난 적 없고요. 예, 예. 네, 네.
자, 법 시행 이후에 전체 산업재해 사망자는, 산재 사망자는 준 걸로 나왔는데, 문제는 법 적용이 되는 50인 이상, 뭐 여기가 문제인데 오히려 늘었어요.
네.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법률의 원래 의도대로라면 이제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고 신속하게 수사가 진행이 되고 또 사망사고에 책임이 있는 경영 책임자가 처벌을 받는 모습이 이제 국민들의 눈과 귀로 이제 확인이 되고 이를 계기로 이제 예방적 활동들이 강화하고자 이렇게 한 건데, 그러나 이제 지난 1년 동안 뉴스에서 이제 사망사고는 계속 나왔지만 어느 누구도 처벌받았다는 뉴스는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예. 네네.
이런 상황 속에서 산재 예방보다는 처벌을 좀 피해보자 이런 법률적인 비용을 더 사용하는 것들이 발생하기 시작을 했고, 또한 또 정부가 중대재해처벌법이 조금 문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손보려고 하는 입장을 이제 보이니까 정부 기업주에게는 이제 좋지 않은 시그널로 이제 작동이 되면서 급기야 이제 재계에서는 이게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이제 거부 움직임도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완화시키려는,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사업장에서 오히려 전년도보다 중대재해가 더 발생하는 결과를 초래하게끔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실제로 이제 법 제정 이후에 2021년도 사망사고는 54명으로 감소를 했고 2022년도 6월까지도 계속 감소 추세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의 시행령 개정 논의가 본격화되는 7월부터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증가하는 추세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런가 생각해 볼 좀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 법의 취지대로, 그러니까 법이 생겼다고 해서 모든 현장에 그 법의 취지대로 많은 것들이 당장 바뀌기 힘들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긴 해도 우리가 지금 여러 지점에서 지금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
부산을 예를 들면 1년 동안 30명이 1년 동안 목숨을 잃었습니다.
네.
이 중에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사고가 8건. 이거 지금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부산도 뭐 전국적인 상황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바와 같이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적용해서 조사한 경우는 지금 8건에 불과하고 실제로 이제 검찰에 송치된 사건은 단 2건밖에 없습니다.
네. 예.
모두 이제 건설 현장의 추락 사고로 지금 알고 있는데요. 현재 거기까지만 알려져 있고 자세한 내용은 저희들도 알기 힘듭니다. 중대재해 관련해서 주요 이제 정보들은 정보공개 청구를 저희들이 해도 노동부는 단 한 건도 지금 이제 공개하고 있지 않고, 부산의 중대재해 사건들도 이제 지지부진하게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네.
이 와중에 이제 시행령 개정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어서 기업들이 위헌 법률 심판을 제청하거나 소송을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우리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은 이 어떤 얼마 전에도 사고가 났잖아요. 이게 중대재해처벌법 적용되는 사고다라고까지만 듣고 그 이후에 그 수사 과정에 대해서는 사실 낱낱이 알기 어렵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까 이제 8건 중에 2건만 검찰에 송치가 됐다 하면 이게 지금 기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는 지금 확인이 안 되는 거죠.
네. 그게 안 됩니다. 예.
지금 검찰 어쨌거나 이제 송치된 단계까지만 돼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지난해 부산의 전체 산재 사망자는 전년에 비해서 그래도 줄었는데 일단 준 것에는 좀 좋은 의미를 부여해도 될런지요?
네. 예, 부산 지역 산재 사망자가 전년도에 비해서 이제 줄어들었다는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산업안전교육 등 안전한 노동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부산 노동권익센터 센터장인 저로서는 일정 부분 의미도 이제 부여하고 싶습니다. 부산의 산재 사망자 수는 2020년도에 55명, 2021년도에 49명, 2022년도 9월까지 25명으로 전년 대비해서 절반 수준으로 확연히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10월 이후에 다시 늘어나서 최종 이제 37명이 됐는데, 이는 앞에서도 이제 언급한 그 잘못된 시그널의 문제가 일정 부분 영향을 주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실제로 이제 센터에서 작년 노동인권 교육 등 부산 시민들 15,000명 정도를 교육을 진행을 했었는데, 후반기부터 이제 중대재해 예방 교육의 요청이 확연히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러한 긍정적인 결과는 부산광역시가 2019년부터 적극적으로 노동안전 관련 조례와 사업 등을 시행하면서 전국 하위권이든 노동 관련 지표들이 점점 좀 나아지고 있음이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단순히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해에 줄은 것만 볼 것이 아니고 이전에 부산의 노동시장이 어떻게 움직였고 법과 그 조례가 어떻게 제정이 됐는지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조례의 실효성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인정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정부가 지금 아까 잠깐 언급하신 대로 그 중대재해처벌법 감축, 그러니까 완화시키는 방법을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형사처벌 규정을 삭제할 것을 주장을 하고 있고요. 사업자 측에서는.
네.
그리고 사실은 법을 무력화시키겠다는 의도로 해석도 될 수 있는데 이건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지난해 이제 11월 30일 날 발표한 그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의 핵심 키워드는 위험성 평가를 통한 자기규율 예방 체계입니다. 그러나 이 노동계는 정부가 제출한 이 로드맵이 실질적인 중대재해 감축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우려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위험성 평가는 이미 2013년도부터 이미 도입된 제도입니다.
예. 예.
그러나 이 제도가 현장에 뿌리내리지 못한 이유가 있는지 이렇게 살펴봐야 되고, 또 사업주에게는 1년에 한 번씩 실시하는 서류 작업이나 또 다른 제약으로 이제 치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들이 참여하고 노사가 자기 규율 방식으로 예방 체계를 전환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사망자 사고가 나지 않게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사고가 났다면 법대로 처벌하고 책임을 묻는 것이 본질이니까 그것을 우리 시민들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부산 노동권익센터 석병수 센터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